구글 Educator 홍진우입니다. 자, 오늘 크롬 확장 프로그램 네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Earth View from Google Earth입니다. 뭐 해석하자면 구글 Earth에서 본 지구의 모습이라는 뜻인데요. Google Earth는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어떤 사이트냐면요. Google Earth는 이제 위성에서 지구의 모습을 다 사진으로 찍어서 전 지구 전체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든 어떤 구글에서 운영 중인 사이트이고요. 실제로 수업 시간에는 이제 지리 시간 같은 경우에 많이 활용도 하는 그런 사이트이기도 합니다. 근데 과연 이게 어떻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으로 연결이 되었나 하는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오늘 그 궁금증을 한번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자, 크롬 앱스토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크롬 앱스토어 들어오셔서요. 자, 제가 Earth라고 검색을 해놨어요, 미리. 그러면은 Earth View from Google Earth가 뜨고요. 크롬에 추가 누르신 다음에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누르시고요. 똑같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아이콘을 미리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 자, 새, 제가 새로운 탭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게 되면은 자, 벌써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탭의 배경화면에 구글 Earth에서 제공한 어떤 사진이 뜨게 되었고요. 기본적인 기능을 먼저 한번 볼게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Show Apps부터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 거는 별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냥 앱에 보여준다는 그런 개념이고, 두 번째 보시면 Open Default 탭이 있어요. 디폴트란 말은 기본으로 간단 말이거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게 되면 구글의 어떤 검색 사이트로 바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글 사이트로 그냥 돌아와서 쓰고 싶다면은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사진이 나오는 형태로 그냥 쓰셔도 되고요. 자, 세 번째, View in Google Earth. 자, 이 장소가 참 인상적이다. 좀 자세히 보고 싶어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할까요? 실제로 Google Earth 사이트로 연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View in Google Earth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지구 본 형태의 어떤 모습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장소가 표시되어 있고요. 뭐 두바이라 돼 있는데 여기에 지금 실제의 어떤 지명도 나와 있고요. 요걸 누르시게 되면 똑같이 Google Earth로 연동이 되게 됩니다. 자, 눌러볼까요, 제가? 자, 네, Google earth 사이트로 연동이 되고 있고요. 연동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다른 기능을 좀 설명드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네 번째 보시면은 Download Wallpaper, 배경화면으로 저장하실 수 있거든요. 이 화면이 정말 마음에 든다. 그래서 내가 컴퓨터 배경화면으로 꼭 간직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셔서 하드디스크 또는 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이 가능하시고요. 저장 누르시, 누르면 바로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Visit Web Gallery. 자, 어, 사진이 좀 많네? 보고 싶, 다른 사진도 좀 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새로운 탭을 누르시면 새로운 사진이 뜨게 돼요. 근데 이렇게 누르시면 탭을 계속 늘려나가야 되니까 불편한 점이 좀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웹 갤러리 상으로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자, 웹 갤러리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갤러리 워크 하는 것처럼 실제로 사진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관람을 하실 수 있어요. Explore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 자, 첫 번째 사진이고요. 어, 칠레네요, 여기는. 자, 두 번째 넘어가 볼까요? Next image. 여기 오른쪽 중간에 보시면은 화살표가 생긴 거 아실 거예요. 왼쪽 중간에 마찬가지고요. 이전으로 갔다가 그 다음으로 갔다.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지구본이 막 돌고 있죠. 장소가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이동하실 수 있고요. 어, 아름다운 곳이 참 많네요. 실제로 저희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 이제 지상의 모습을 한 번씩 보게 되잖아요. 그런 모습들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네, 계속 바뀌고 있죠. 자, 요렇게도 되고요. 여기 오셔서도 왼쪽에 한번 보시면 Start Lean Back Mode라고 있어요. 자, lean back이란 말이 느긋하게 이렇게 기대서 앉아 있는 건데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자동적으로 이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네, 바뀌는 거 보이시죠? 저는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안 눌렀는데 계속 사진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 배의 모습도 아름답네요. 네, 바뀌고 있죠. 자, 다시 스탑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일 처음에 거기로 돌아와서요. 똑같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Get Link에서 눌러보면은 이 사진을 링크 주소를 받아와서 다른 사람한테 보내줄 수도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서 니도 한번 봐봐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 밑에 구글 플러스, 트위터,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 어떤 형태로 공유도 가능하다는 거, 좋다는 형태로 가능하고요. 자, 다시 오시면은 네, Google earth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네, Google earth 왔네요. 자, 아까 전에 봤던 장소를 실제로 구글 어스에 제가 들어와 봤어요. 들어오면은 차이점이 뭘까요, 여러분? 그냥 사진은 그냥 요 모습 그대로만 봐야 되는 거예요. 봐야 되는 건데 여기 오시면은 자, 조금씩 나타나는데 어, 윤곽이 나오죠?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네, Google earth 상의 어떤 기-, 다른 기능들을 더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좀 더 자세하게, 더 세밀하게, 그리고 다른 기능을 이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걸 이용해서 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네. 자, 그리고 어, 마지막 기능 소개해 드릴게요. 마지막 기능은 여기 보시면 밑에 버튼이 있어요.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눌러보면은 어, 두 가지 어떤 사진이 있죠. 나머지는 비워져 있고요. 자, 이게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열어봤던 어떤 사진들의 히스토리입니다. 히스토리. 그래서 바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열어본 게 두 개밖에 없어서 지금 이거밖에 안 떴는데 열 장까지 저장이 가능하거든요. 얘가 기, 기억을 해줘요. 그래서 다 보신 거를 한 번 더 둘러본다거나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가보고 싶다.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참 편리하죠. 자, 그래서 이번에 말씀드린 이 프로그램은 제가 기본적으로는 그 구글 아트 앤 컬처 프로그램하고 좀 유사한 것 같아요. 사람이 이렇게 탭을 띄웠을 때 좀 지루하지 않게 해주고요. 그리고 어떤 예술적이거나 어떤 지리적인 어떤 정보를 바로바로 눈으로 보면서 좀 더 호기심도 자극시켜주고요. 좀 유용한 것 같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신 게 어떨까요? 오늘 새로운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